25강의 1번 지문 보겠습니다. However old they are, 그들의 나이가 얼마나 많든 상관없이 citizens of Socrates' Republic, 소크라테스 공화국의 시민들은 are moral and intellectual minors, 도덕적으로 또는 지적으로 미성숙한 사람들입니다. 자, minors 하면요, 미성숙한 사람이란 뜻이고요. 뒤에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under the guardianship of the city, 그 도시의 감독 아래 놓이게 됩니다. 미성숙한 사람들이니까 감독이 필요하겠죠. 자, 여기서 however 이라는 복합관계 부사가 나왔는데요. 얼마나 뭐뭐 하든 상관없이 라는 뜻으로 부사절을 끌고 오고 있고요. No matter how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들의 나이가 얼마나 많든 상관없이 라고 해석이 들어가고요. 자, 이어서 2번 볼게요. This guardianship extends to poetry itself. 이 감독은 연장이 돼요. 확대가 돼요. 어디까지 확대가 되냐면 poetry itself, 시 자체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죠. 자, which는 여기서 앞에 나오는 poetry를 가리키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계속적 용법으로 들어가서 and it로 바꿔줄 수 있고요. 그 시가요, is censored, 검열이 되죠. Because of the danger it poses to general morals. It은 여기서 시를 가리킵니다. 그 시가 대중적인 도덕에 제기하는 위험 때문에 검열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 pose의 목적어 없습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또는 that이 danger 뒤에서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시는요, 대중적인 도덕에 위험을 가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자, 왜 위험을 줄 수 있는지를, 제기할 수 있는지를 본다면 poets are wrong, 시인들의 잘못이죠. 자, 뭐 하는 것이 잘못이냐면 to show heroes and even more so gods who laugh and cry or intemperate or greedy. 자, 영웅 또는 신은 완벽한 존재여야 되는데 그 신을 보여주는 것이 잘못이래요. 근데 어떻게 보여주냐면 who도 계속적 용법으로 들어가서 콤마 찍혔고요. 앞에 나오는 heroes 또는 gods를 가리키는 대명사입니다. 자, 그 신이나 영웅들은요, laugh and cry, 웃거나 울고 또는 intemperate, 무절제하거나 or greedy, 욕심이 많게끔 보여주는 것이 잘못이라는 거죠. 완벽한 존재여야 되니까. 자, 여기서 even more so가 들어가 있는데요. even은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훨씬이라는 의미의 부사구. 여기서 so가 나오는데 so는 뭐뭐도 마찬가지다, 그러하다라는 뜻의 부사인데 앞에 나오는 are wrong to show를 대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웅을 보여주는 것 또는 신을 보여주는 것이 잘못입니다. 어떻게 보여줘요? 그쵸. 웃거나 울고 무절제하거나 욕심이 많은 모습으로 묘사하는 것이 잘못입니다. They must be represented as emotionless. 그 신이나 영웅들은 이제 표현이 되어야 되는 거죠. 뭐로 표현이 되어야 되냐면 emotionless, 감정이 없는 자로서 표현이 되어야 돼요. Like sages, 현자처럼 말이죠.
자, 여기서 this는요, 앞에 나오는 sages를 대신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현자라는 것이 is the only example, 유일한 example, 예시인 거죠. That should be given. 주어져야 되는 유일한 모습입니다. Poets are also wrong. 또한 시인들의 잘못입니다. 뭐 하는 것이 잘못이냐면 to describe Hades as a frightening place. Hades는요, 그 죽은 자들의 나라 또는 hell과 동의어랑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헤이데스라는 곳을요, 어떤 무서운 장소로서 묘사하는 것이 잘못이래요. 그리고 뭐 하는 것이 잘못이냐면, 그래서 weakening the courage of the citizens, 시민들의 용기를 약화시키는 것이 잘못이라는 거죠. 자, who도 계속적 용법으로 들어갔고 앞에 나오는 the citizens를 대신합니다. And they로 바꿔줄 수 있고요. 그 시민들은 should always be ready to die for the state and for their freedom. 국가를 위해서 또는 자유를 위해서 항상 죽을 준비가 되어야만 하는 사람들인 거죠. 자, 여기서 thus는요, 그래서라는 뜻의 부사구요. 문장에 영향 안 줍니다. 자, 그 뒤에 weakening이라는 분사 구문이 나오는데 사실 to describe랑 병렬인데 등위 접속사 and가 없어서 분사 구문으로 들어간 겁니다. 자, and to weaken으로 바꿔주셔도 되고요. 이때 thus라는 부사는 그대로 뒤에 넣어주시면 돼요. And thus to weaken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헤이데스를 무서운 장소로서 묘사해서 시민들의 용기를 약화시키는 것이 잘못입니다. 자, yet은요, 여기서 그러나 라는 뜻인데요. 그러나 the truth remains, 여전히 사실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서 that절은요, 앞에 나오는 truth를 가리키는 동격 접속사 that절을 이고요. 자, 어떤 사실이 여전히 남아있냐면 they highlight the unique nature of poetic language. 자, 여기서 highlight는 강조하다라는 뜻이죠. 그들이요, 그 poetic language 하면 시적인 언어를 얘기합니다. 그 시적인 언어의 독특한 특징을 강조한다라는 사실이 여전히 남아있대요. 또 어떻게 강조하냐면 in a way most praiseworthy even today. 심지어 오늘날에 praise 하면 칭찬이란 뜻이죠. 칭찬을 받을 만한 방식으로 그 시적인 언어의 독특한 특징을 강조한다는 사실이 여전히 남아있대요. 자, 여기까지 지금 무슨 내용이었냐면요. 그 시 또한 검열이 되어야 된다. 뭐 시민들에게 도덕적인 위험을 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었는데요. 지금 우리 6번 문장을 보면 이제 흰색 동그라미 4번 문장을 보면요. 시적 언어를 칭찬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전혀 관련 없는 문장이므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7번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why 하면요. 그래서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뒤에 결과가 나와야 되고요. 그래서요. It is important for the Republic to exercise moral censorship of artists and poets. 자, 여기서 It은요, 가주어로 들어갔고요. 뒤에 진주어 to부정사가 나와 있는데 우리 to부정사 앞에 for 명사에서 누가 exercise를 하는지를 나타내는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처럼 뭐뭐 이 또는 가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for the republic, 공화국이 exercise 하면 운동하다라는 뜻 말고도 뭐 발휘하다, 행사하다라는 뜻이 있죠. Moral censorship of artists and poets. 예술가들이나 시인들의 도덕적인 검열을 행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자, 어떻게 행사를 하냐면 including by forbidding them to practice their profession. 자, 여기서 forbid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오형식으로 나왔고요. 그들, 여기서 예술가들이나 시인들을 얘기하죠. 그들이 to practice their profession, 그들의 직업을 practice 수행하다라는 뜻이죠. 수행하는 것을 금지하는 방식을 포함해서 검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The well-being of the city, 도시의 안녕, 뭐 편안함, 안전함은요, demands it, 그 검열을 요구하죠. 자, 여기서 it은요, 앞에 나오는 censorship of artists and poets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됩니다.